응.
안녕하세요. 윤블리파파입니다.
아빠 노트북 샀다.
오늘은 맥북프로의 첫 입문기를 한번 영상으로 제작해보았습니다.
어떻게 뜯을까? 좀 어렵게 돼 있다, 그치?
네. 이쪽으로 뜯으라는데?
보니까 그러네.
이쪽으로 뜯으래. <laughs> 어? 어? 너 빼지는 것 같아. 그렇다.
아니, 이걸 잡고 뜯는 게 더 빠를 것 같은데? 그게 뜯는 것 같은데? 예. 와우. 아, 내 컴퓨터 내놔.
이건 테이프가 붙어져 있네?
그러게. 응? 이것도 화살표가 있다.
어디에? 여기에?
응. 아니? 아빠랑 같이 뜯자. 짜잔. 비닐 벗겨줘. 이거 박스에 이렇게 생긴 컴퓨터 들어있다. 어때? 어떨 것 같아?
멋지다.
뭐?
준비되면
우와.
이건 뭐지? 여기 들어있었네. 우와, 예쁘다.
오, 뭔 소리야, 뭔 소리야. 연이고 켜지는구나.
컴퓨터 타볼게요. 따닥딱 컴퓨터.
우와, 켜졌다. 오, 신기해. 이건 아빠가 해야 될 것 같아. 우리나라 말로 할 거야. 이상한 나라 말로 하지 마.
To use English as the main language, press the return key.
이거?
아니?
이거 할까요?
아니, 한국어로 해야지. 그거 English잖아.
하고 싶은데.
조금 기다려줘.
아프다. 이거 하고 싶은데. 아빠, 어떤 게 아빠가 말한 거야?
한글을 찾아야 해. 하지만 여기는 지금 한글이 안 보여서 찾아봐야 될 것 같아.
다현이가 컴퓨터 손으로 한번 열어봐. 아니, 뚜껑을 열어봐. 여기 홈을 잡고,
이상한 이것만 움직이는 거지. P, P, P랑 O랑
여기 홈이 있어.
홈을 닫고 뚜껑을 열고.
쭉 열어봐. 그러면 켜지지.
소리가 나네.
그러네. 한국어 찾았다. 잠깐만. 여기 한국어 있네. 여기 제일 위에 있는 게 대한민국이 우리나라야. 우리는 제일 위에 요거. 키보드 뚜두두둑 눌러봐. 느낌이 어때?
P,
한번 눌러봐.
E, 0. 우와!
이제 외관에 대하여 살펴보겠습니다. 아이패드 프로 12.9인치 스페이스 그레이와 함께 나란히 놓고 비교를 한번 해보았습니다. 저와 같이 아이패드 프로를 사용하시다가 맥북으로 넘어가고자 하시는 분들 분명히 있으시리라 생각됩니다. 아이패드 프로도 12.9인치이기 때문에 맥북 프로 14인치와 비교하여 크기가 많이 차이 나지는 않습니다. C타입 단자만 있는 아이패드와 비교하여 맥북 프로는 역시 노트북답게 다양한 포트들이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아이패드가 맥북에 비해 가지고 있는 장점 중 하나가 바로 카메라인데요. 플래시까지 탑재해 굉장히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또한 잠금 방식에도 차이가 있죠. 아이패드 프로는 Face ID, 그리고 결정적으로 펜슬을 사용할 수 있다는 것도 무시할 수 없는 아이패드의 장점입니다. 맥북 프로는 노치가 있지만 Face ID 대신 터치 ID를 사용하죠. 이러한 잠금 방식은 호불호가 심하게 갈리는 부분이지만 마스크를 자주 쓰는 요즘은 저는 터치 ID가 더 편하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정도 사용하다 보니 생각보다 실버 색상이 때가 잘 탄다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이번 맥북 프로의 사각사각한 디자인도 호불호로 말이 많지만 각진 디자인을 매우 좋아하는 1인으로서 조금 더 각졌으면 더욱 제 마음에는 들었을 것 같습니다. 디자인은 불만 없이 매우 만족스럽습니다. 그리고 보다시피 한 손으로도 쉽게 열리는 점도 매우 마음에 들었습니다. 맥북프로 밑부분에는 음각으로 쓰여진 글씨와 미끄럼 방지 패드가 모서리마다 배치되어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번 맥북 프로는 두께가 조금 있는 편이다 보니 터치패드를 사용할 때 손목이 조금 들리는 편이라 조금 불편한 점은 있었습니다. 하지만 조금 사용하니까 금방 적응은 되었습니다. 이 정도 고성능의 얇은 두께를 바라는 건 욕심이겠죠? 디스플레이 부분이 아주 부드럽게 열고 닫히는 부분도 만족스러웠습니다. 노트북을 굉장히 오랜만에 써봤는데 생각보다 화면이 젖혀지는 각도가 크지 않아서 조금 아쉬웠습니다. 이렇게 다시 한번 부드럽게 닫히는 모습도 매우 만족스러웠고요. 새로운 맥북을 구매하였으니 원하는 배경화면으로 설정하셔야겠죠? 가장 간단하게 배경화면을 설정하는 방법입니다. 사진 앱에서 바로 오른쪽 클릭하시고 공유를 누르시고 데스크탑 사진 설정을 눌러주시면 바로 원하시는 사진으로 배경화면이 바뀝니다. 굉장히 논란이었던 노치, 없으면 당연히 좋겠지만 실사용 시 거슬리지는 않았습니다. 이번 맥북에 탑재된 디스플레이가 아이패드 프로 5세대 12.9에 탑재된 미니 LED와 동일하다고 하죠. 어두운 환경에서 밝기 최대로 나란히 비교해보니 아이패드 쪽이 조금 더 밝았고요. True Tone도 둘 다 적용이 되어 있지만 맥북 프로가 조금 더 누런기가 보였습니다. 맥북 프로의 어두운 환경에서의 키보드 백라이트 밝기입니다. 그리고 어두운 환경에서의 맥북 프로 디스플레이의 최저 밝기와 최대 디스플레이 밝기까지 올려본 모습입니다. 이렇게 어두운 환경에서도 밝기를 조금 조절해서 사용하신다면 너무 밝아서 눈이 아픈 현상은 다행히 없었습니다. 이번엔 흰 바탕 화면이 많은 웹서핑 시에서 최대 밝기를 테스트해 보았습니다. 눈부심 주의하세요. 맥북 프로를 14인치로 구매를 결정했을 때 작게 느껴지지 않을까 하고 걱정했지만 가독성과 화질도 매우 좋고 기존 이용하던 아이패드 프로 12.9인치보다 조금 더 상급이라고 느껴지는 디스플레이 품질이었습니다. 뒤에 영상으로도 비교해드리겠지만 우선 아이패드보다 디스플레이 베젤이 더 얇기 때문에 훨씬 더 깔끔하고 화면 비율이 아이패드 프로에 비해 영상 보기에 적합하여 letterbox가 적어 훨씬 더 영상을 보기에 좋았습니다. 이번엔 아이패드 프로 5세대 12.9인치의 어두운 환경에서의 최대 밝기입니다. 역시 눈부심에 주의하세요. 그리고 맥북에 처음 입문하시게 되면 모든 것이 낯선데요. 사파리의 전체 화면 그리고 전체 화면 종료하는 방법도 몰라 헤매이다 아주 간단하게 전환이 되더라고요. 사파리 창 왼쪽 상단에 커서를 위치하면 작은 메뉴가 나오고 전체 화면 시작을 눌러주시면 이렇게 전체 화면으로 변경이 가능하고요. 마찬가지로 종료 시에도 동일한 방법으로 전체 화면을 종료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빨간색을 X 눌러주시면 창이 종료가 됩니다. 맥북 처음 구매했을 때는 정말 막막함에 이걸 괜히 샀나 라는 생각까지 들었습니다.
맥북의 키보드감은 처음에는 잘 못 느꼈는데 지금 며칠 써보니 굉장히 좋다고 느껴졌고요. 터치패드 쪽의 감촉도 보들보들하니 좋습니다. 그리고 터치패드만으로도 거의 어지간한 기본 작업이 가능해서 정말 놀라운 부분이었고요. 아이패드 프로 12.9와의 디스플레이 베젤 크기 비교입니다. 화질이나 가독성 면에서는 두 제품 모두 사실 훌륭합니다. 두 제품은 비율의 차이로 인하여 맥북 프로가 가로는 조금 더 길고 아이패드 프로가 세로가 조금 더 긴 디스플레이를 가지고 있습니다. 유튜브의 영상 재생 시 화면 비율의 차이를 비교를 해보겠습니다. 먼저 유튜브의 쇼츠 세로 영상을 비교해보겠습니다. 이번엔 16:9 영상 비율의 가로 영상 재생 시 비교입니다. 이어서 16:9 영상을 가로 모드 재생 시에 각각의 화질과 비율에 대하여 비교를 해보았습니다.
우와!
먼저 일반적인 가로 모드입니다.
와!
이어서 아이패드 프로 5세대 12.9인치의 가로 모드 영상에 대한 비교를 해보겠습니다.
예쁘다. 우와! 와!
그리고 맥북 프로와 아이패드 프로 5세대 12.9인치 모두 120Hz 화면 주사율이 탑재되어 있죠. 나란히 놓고 비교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두말하면 잔소리죠. 두 모델 모두 아주 부드러운 화면 전환을 보여줍니다. 계속 사용을 하다 보니 확실히 아이패드 쪽이 손가락으로 직접 터치를 하다 보니 120Hz 주사율이 몸으로 확 체감이 되었고요. 맥북 프로는 상대적으로 아이패드 프로보다는 체감이 덜하지만 화면 전환 시에 역시 부드럽다 라는 느낌은 충분히 주는 좋은 디스플레이였습니다. 두 모델을 나란히 놓고 수차례 비교를 해보았지만 누가 좋고 누가 나쁘다 라는 정도는 거의 체감이 되질 않았습니다. 이렇게 점점 애플의 늪에 빠져들 수밖에 없는 이유는 바로 애플 생태계의 정말 놀라운 호환성 때문인데요. 아이폰이 메인이 되다 보니 애플 제품끼리 언제든 편하게 사진과 영상, 파일이 공유된다는 게 정말 너무 편하더라고요. 거기에 에어드랍으로 공유 시에 생각보다 매우 빠른 공유 속도에 두 번 놀랍니다. 뿐만 아니라 맥북과 아이패드 사이에 사이드카 기능까지 생겨서 정말 완전 최고라고 할 수 있는데요. 이렇게 맥북과 아이패드 프로를 나란히 놓고 두 제품을 연결할 시에 마치 한 제품인 듯 사용이 가능하고 맥북 14인치와 아이패드 프로 12.9인치는 크기도 비슷하여 제법 잘 어울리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맥북 프로 14인치와 아이패드 프로 5세대 12.9인치를 병행하여 같이 사용하시면 시너지 효과가 매우 좋을 듯 합니다. 이번에는 4K 아이폰으로 촬영한 똑같은 영상을 아무런 편집 없이 한번 변환 작업을 해보았습니다. 이렇게 가벼운 작업에서는 과연 아이패드 프로보다 맥북 프로가 월등히 속도가 빠를까요? 이렇게 나란히 놓고 보니 진짜 두 모델 디스플레이가 서로 닮았다는 게 더욱더 느껴집니다. 이번 M1 칩셋의 성능이 워낙 잘 나온 탓에 이렇게 가벼운 영상 작업은 거의 차이가 없는 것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애플케어 가입 고민이신 분들께는 비용 부담만 안 되신다면 강력하게 추천드립니다. 보증기간이 3년으로 늘어날 뿐만 아니라 나중에 배터리도 효율이 떨어지면 무상으로 교체가 가능하기 때문이죠. 애플의 호환성에 대하여 또 놀란 부분은 맥북에 와이파이가 필요한 경우 이렇게 아이폰이 휴대용 와이파이로 간단하게 변신을 할 수가 있습니다.
맥북을 구매하고 마침 마눌님과 함께 스타벅스에 커피 한잔하러 들린 참에 갤럭시 탭 S7 플러스와의 크기 비교샷을 한번 찍어보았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번에 맥북프로 14인치를 구매할 때 기본형을 선택한 이유 중 하나가 있습니다. 512GB는 확실히 영상 편집에는 모자라지만 보시다시피 저는 영상들을 클라우드 서비스에 업로드하여 이용 중이기 때문에 굳이 용량 업그레이드를 하지 않았습니다. 잠시 저희 귀염둥이들을 보고 한번 가시겠습니다. 맥북프로 14인치의 실사용 배터리 타임은 아이패드 프로 12.9인치와 비교하여 크게 차이는 나지 않았지만 충전 속도는 굉장히 빨랐습니다. 고심 끝에 맥북 프로를 14인치를 구매 결정한 이유는 역시 바로 휴대성이 가장 1순위였습니다. 저는 맥북 프로를 거의 매일 휴대하고 다니는 편입니다. 이렇게 맥북 프로만 들고 다니는 게 아니라 각종 액세서리와 추가적인 짐들을 들어야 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듣고 온 충전기에 케이블에 맥북 본체에, 이것만으로 이미 가방은 포화 상태입니다. 계단도 오르고 걸어다녀야 할 때 16인치의 두께와 무게라면 상상도 하기도 싫습니다. 그리고 간혹 이렇게 협소한 공간에도 사용해야 되는 경우가 있는데요. 좁은 공간에도 이렇게 착 놓고 쓰기 편하기 때문에 14인치를 구매하게 된 결정적인 이유였습니다. 또한 이미 집에 32인치 모니터가 구비되어 있기 때문에 휴대성을 무엇보다 우선시하고 14인치를 과감히 선택을 해보았습니다. 맥북을 가지고 외출할 때는 최대한 가볍게, 그리고 집에서 편하게 이용할 때는 이렇게 큰 화면으로 14인치 화면 크기에 대한 아쉬움은 안녕! 그런데 확실히 32인치 모니터와 14인치를 비교해보니 정말 초라하게 보이는 14인치의 크기였습니다. 맥북 구매 예정이신 분들께 모델 선택에 대한 정리를 한번 해드리고자 합니다. 구매 시 꼭 고려해 보셔야 될 포인트들을 몇 가지 짚어보았습니다.
자, 해봐.
안녕하세요. 김도입니다. 그럼 이걸 보려면 구독과 좋아요와 알리동을 꼭 눌러주세요. 다음에 봐요. 안녕하세요. 공유예요. 사랑해요, 그미. 그럼 빠이빠이요.
저는 왕관의 왕이에요.
친구들 빠이빠이. 안녕, 친구들 안녕. 구독과 좋아요 눌러줘.